중고폰 팔기 전에 공장 초기화만 하면 괜찮다고요? 그렇게 생각하면 위험합니다. 갤럭시 S22 초기화 했으니까 문제없겠지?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. 전문 복구 툴을 사용하면 삭제된 사진, 문자, 계좌 정보까지 복구할 수 있습니다. 더 심각한 건 SNS 자동 로그인, 인증앱 정보, 클라우드 계정 연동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이 상태에서 중고로 판매하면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습니다. 진짜 안전하게 팔려면 이렇게 하세요. 공장 초기화 이후 데이터 덮어쓰기 툴 사용, 모든 계정에서 기기 연결 해제, 구글, 삼성 계정에서 내 기기 삭제, SD카드는 별도 포맷 또는 제거. 초기화만으로는 부족합니다. 지금 파는 중고폰, 당신의 개인정보를 노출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